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상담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개월 전에 저희 매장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싹 진행하신 다음에 새 차 받아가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지금부터 바로 저희 견적 내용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차량 깔끔하게 한번 싹 확인해드리고 인도 진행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요거 견적서는 제 요거 차량 등록증하고 같이 넣어드릴게요. 네, 나중에 궁금하시면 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이게 여기 이거 보면 되는구나.
공이삼 육오칠로 이제 이 차가 이 차다.
예.
이렇게 정확하게 나온 거고, 그러면은 이 차대 번호의 차량 등록 번호는 백오십 하마하에 오육이육오인데 백오십 하 오육이오 맞죠?
야. 네.
그러면 이 차량이 제대로 잘 도착한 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이 차량의 등록증과 어, 등록증 이 안에 넣어드리고, 차량 설명서 같이 안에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간편 사용 설명서를 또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신차 패키지 진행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신차 패키지 쓰리엠 썬팅한 거 보증 서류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혹은 에이에스 관련해서 썬팅 에이에스 관련해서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된다.
어, 예. 네. 알겠, 어.
그 다음에 블랙박스 저희가 지금 저 서비스 해드린 걸로 진행했고, 자, 이제 썬팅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은 쓰리엠 씨에스피라고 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딱 명칭이 나와 있어요.
네. 음, 예, 예.
그래서 싼 거 했는지 좋은 거 했는지가 여기서 딱 나옵니다. 예.
아,
이렇게 보시면 되신 거고, 전면에도 같이 이렇게 다 적혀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되십니다.
네, 예.
블랙박스는 저희가 진행해 드리는 저 블랙박스 엘엑스 이천으로 앞뒤 풀에이치디로 진행이 되고, 예, 삼십이 기가의 어, 저장 용량 구간이 있습니다.
음, 아,
뭐 이렇게 진행해 드리는 걸로 했고, 다음에 우리가 지금 보면은 시트가 브라운 시트잖아요.
예.
네. 새들 브라운 시트인가 그럴 텐데, 네, 했는데 우리 코일 매트 저거 아이나비 전용, 음, 네, 아이나비 매트로 해서 네, 같이 깔아드린 거 이렇게까지 보시면 되시고, 혹시 뭐 이제 내부적으로 설명드려야 될 거 혹시 있을까요?
어우, 좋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 실장입니다. <laughs> 자, 일산에서 우리 그 매장까지 방문해서 상담하신 다음에 차량을 이제 두 달 예, 뒤에 이렇게 어, 인도받게 되신 고객님이신데요. 어, 저희 맨날 하는 질문 첫 번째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시게 된 이유 관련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일단은 초기 비용이 적게 들고, 그때는 이제 보험료라든가 이제 개인별로 다 사정이 있는 것처럼 다 그런 것 때문에 장기렌트 진행을 했어요.
게다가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드님도 같이 운전을 하실 거였기 때문에 만 이십일 세로 계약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보험료가 많이 올라갈 걸 생각하게 되니 예, 이제 장기 렌트를 알아보게 됐던 거죠.
예. 네.
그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김 실장을 알게 되신 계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하네요.
저. 그렇죠. 제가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예.
<laughs>
그게 채널로 그 유튜브에 때 진행하는 거를 여러 채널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계시죠?
예, 있는데 특히 김 실장님이 아주 독특하고, 어, 와닿는 게 많아요.
네. <laughs> 음.
그 장점이나 그 단점 이런 것도 소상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그 다른 데도 또 조금 그런 거는 있어요. 있는데 그 와닿는 게 뭐 차량 주치 뿅뿅뿅 하는 게 이게 중독성이 있어요, 이게.
아, 네.
예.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게 잠에서 딱 깨어나고 이렇게 보면, 아, 김 실장님한테 갈까 하다가 그렇게 된 거야, 온 거야.
오셨죠. 진짜 오셨죠. 진짜 그날 방문하고 싶어서 저희한테 먼저 심사 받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저희한테 왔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차량 쓰시는 동안에 사 년 뭐 그 이상 어, 평생 그냥 뭐 차량 관련해서 물어보실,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
예. 네.
예, 물어볼 수 있는 우리 뭐 저 전문가가 하나 있다.
예. 예.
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어, 뭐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사고가 났거나 이랬을 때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짐 따로 없죠?
<laughs> 예, 예.
저기에? 짐 없죠?
예.
어, 바로 여기서 세팅하시고 편하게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예, 이제부터 연락 많이 주세요.
잘 탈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또 한 대의 차량이 고객에게 인도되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은 계약을 진행하려고 할 때 다 카톡이나 전화를 통해서 심사를 보고 발주를 넣었던 시기였는데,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끼리 다 같이 와가지고 어, 김 실장님의 브리핑을 좀, 브리핑을 좀 듣고 싶다 해가지고 선심사를 먼저 보신 다음에 상담을 보셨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뭐 장기 렌트로 결정하시기에는 당연히 김 실장의 노력도 있었지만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만 이십일 세 이상의, 그러니까 만 이십육 세가 넘지 않는 자녀분들도 운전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기 렌트로 계약을 하는 게 보험료가 더 부담을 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만 이십육 세가 넘지 않는 상태에서 장기 렌트를 진행하고자 원하신다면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하신 고객의 솔직한 후기들을 확인해보세요. 장기렌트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누르시면 저 김 실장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차량주치 김 실장이었습니다.